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나무를 키우는 방법 중에 이 접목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접목은 좋은 품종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바탕이 되는 나무에다 상처를 내고 좋은 품종의 나뭇가지나 또 눈을 떼어 붙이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 원나무는 새로운 가지의 영양분을 공급해서 좋은 열매를 맺게 되죠. 우리나라에서는 이 감나무나 단감나무가 이렇게 재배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방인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에요. 바울 사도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낮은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당부합니다. 바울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이러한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이방인 선교사로 부름을 받아 많은 이방인 지역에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자신이 받은 이 이방인 선교사의 직분을 매우 영광스럽게 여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을 이 감람나무에 접을 붙이는 것으로 비유로 설명합니다. 감람나무는 오늘날 올리브나무를 말합니다. 로마 지역에는 올리브나무를 많이 재배했어요. 올리브나무에는 야생 올리브나무가 있는데 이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돌 감람나무라고 부릅니다. 야생 올리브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가지를 잘라내고 거기에다 좋은 올리브나무 품종의 가지를 접목해서 좋은 품질의 올리브 열매를 생산하는 이 농사 방법이 있었어요. 이렇게 하면 처음 묘목을 심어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정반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올리브나무 가지를 잘라냅니다. 여기서 좋은 올리브나무 가지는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들이 믿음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잘려나갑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야생 올리브나무 가지를 접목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좋은 열매를 맺을까요? 그렇지 않죠. 야생 올리브나무 가지는 여전히 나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좋은 가지를 야생 올리브나무에 접목해야 되는데 오히려 좋은 가지를 잘라내고 좋지 못한 야생 올리브나무 가지를 접붙였어요. 이방인들이 받은 구원은 바로 이와 같다는 거예요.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처럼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을 어떤 자격이 있거나 근거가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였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자랑할 수 없어요. 언제나 겸손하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에 감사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가야 된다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적, 교만입니다. 교만은 공동체에 고통을 주고 파괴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교만하지 않도록 힘써야 됩니다. 겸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힘쓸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번 한 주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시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